어, 너희가 이제 삼의 거듭제곱, 팔의 거듭제곱에서 일의 자리가 삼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너희가 좀 정리를 해봐야 돼. 삼의 일 승은 몇이야? 삼의 일 승은 일의 자리가 몇이야? 삼이야. 삼의 이 승은 일의 자리가 또 몇이야, 얘들아? 구가 나오고, 삼의 삼 승은 일의 자리가 칠, 삼의 사 승은 일의 자리가 일, 삼, 구, 칠 하나가 반복이 될 거야. 삼, 구, 칠 하나가. 이 말 이해돼, 얘들아? 그 다음에 너희가 팔의 n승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팔의 일 승은 일의 자리가 몇이야? 팔. 팔의 이 승의 일의 자리는 사. 팔의 삼 승은 이. 여기다 팔만 곱하면 돼. 진짜 팔의 삼 승 하라는 게 아니라. 그다음에 여기다 팔 곱하면 얘들아 뭐 나와? 육 나, 십육 나오니까 육 나오겠지. 그러니까 너희가 팔, 사, 이, 육이 어떻게 되는 거니? 팔, 사, 이, 육이 반복이 되는 거 맞아. 근데 너희가 일의 자리가 삼이 돼야 되니까 일의 자리가 얘랑 누구랑 더해지면 삼 나오니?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 꺼지고. 왜냐면 이거 다 정리해놓고 하려면 힘드니까 필요한 것만 정리할 거거든. 얘는 누구랑 더해지면 얘들아? 사랑 더해지면은 그 일의 자리가 몇 나와 얘들아? 삼 이렇게 나오는 거 맞아. 그러니까 너희가 얘들아 어, 삼의 거듭제곱은 일의 자리가 구가 나오면서 팔의 거듭제곱은 사가 나오는 케이스. 맞아. 그 다음에 구랑 다른 거 더해서 삼 나오는 건 없고 칠이랑 더해서 삼 나오는 게 칠과 육이지. 그러니까 너희가 얘들아 얘랑 얘 더해주면 또 몇 나와? 일의 자리가 삼 나오게 되지. 다른 거는 또 없지, 그치? 칠과 더해져서 일의 자리가 삼 나오는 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들아 일의 자리끼리 더해서 삼 나오는 건 누구랑 누구야? 일과 이가 있고 나머지는 없지. 그러니까 파란색, 그 다음에 검정색, 빨간색 세 번을 구해줘야 돼. 그러면 내가 얘들아 파란색을 구해주면 아마 빨간색, 검정색 하기가 편할 거야. 자, 봐봐. 파란색부터 가보자. 그러면 삼에 얘들아 봐봐. 삼의 제곱이 구가 나오는데 주기가 몇이야? 사잖아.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여기 이 제곱이라는 숫자가 어떤 게 나와야 되냐면 이, 그 다음에 육, 십, 십사, 십팔은 안 되니까 너희가 일의 자리 구 만드는 경우의 수가 왼쪽에 몇 개니? 네 개인 거 맞아? 일의 자리 구 만드는 게 네 개인 거 알겠어? 그 다음에 이, 육, 십, 십사 이렇게 나와줘야지 돼. 자, 그 다음에 잘 봐봐 얘들아. 여기를 또 가보게 되면 여기를 팔의 얘들아 제곱이 이제 사가 나오는데 어차피 팔의 거듭제곱도 주기가 몇이야? 주기가 몇 나오는 거야? 주기가. 주기가 얘들아 사가 나오게 되는 거 맞아. 그 선택한 임의의 두 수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너희가 여기에서 선택한 수 역시나 어차피 얘랑 또 똑같잖아. 줄 자체가. 똑같이 얘들아 이 아니면 육 아니면 십 아니면 십사를 뽑아줘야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팔의 거듭제곱에서의 일의 자리가 몇 나오게 되는 거야? 사가 지금 나오게 되는 거야. 알겠니? 그리고 이거는 지금 조금 애매하게 나왔는데 임의의 두 수 엠엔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와서 지금 선택한 임의의 두 수 엠엔이 뭐 같은 걸로 봐야 될지 서로 다른 걸로 봐야 될지가 조금 고민이 사실 돼.
만약에 얘들아 너희가 지금 어차피 확률을 구하는 거니까 너희가 십육 씨 이 분의가 될 거 아니겠니? 십육 씨 이 분의. 만약에 내가 전체를 십육 씨 이로 보게 되면 중복해서 뽑을 수는 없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중복해서 m과 n이 같지 않은 경우로 생각을 한번 해버리게 되면 너희가 어, 여기 일의 자리가 구 나오고 팔의 거듭제곱이 사 나올 확률은 전체 경우에서는 십육 씨 이 분의가 되는데 너희가 하필이면 이, 육, 십, 십사 중에 두 개를 뽑아야 되겠지. 이, 육, 십, 십사 중에서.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는 거니까 이렇게 갈게 얘들아. 이렇게. 알겠니? 원래 뭐 모의고사나 수능이었으면 더 명확하게 줬을 것 같기는 해. 이게 지금 m과 n이 얘들아 그냥 뭐 서로 다르게 뽑는 건지, 근데 이제 뉘앙스가 얘들아 그냥 십육 씨 이로 분모를 볼 것 같아서 십육 씨 이로 본다는 것은 m과 n이 다른 걸로 지금 볼 거야. 십육 씨 이라는 건 열여섯 개 중에 서로 다르게 두 개 뽑는 거잖아. 그 다음에 너희가 칠이랑 육 나오는 거 한번 해볼게. 여기서 칠 나오려면 얘들아 그 삼, 그 다음에 칠, 십일, 십오 중에 하나를 뽑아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서 얘들아 지금 그 얘가 나오려면 사, 팔, 십이, 십육 중에 하나를 뽑아야 되는 거지. 그러면 왼쪽에서는 얘들아 어때야 되니? 왼쪽에서 네 개 중에 하나 뽑고 여기서도 몇 개 중에 하나 뽑아야 돼. 네 개 중에 하나를 뽑아야 되니까 경우의 수는 얘들아 사 씨 일 곱하기 사 씨 일이겠지. 사 씨 일 곱하기 사 씨 일. 그래서 이렇게 가주시고, 빨간색도 마지막으로 가게 되면 빨간색도 여기가 사니까 사, 팔, 십이, 십육 중에서 하나를 뽑고 열여섯 개 중에 두 개를 뽑을 때, 그 다음에 여기는 얘들아 삼, 칠, 십일, 십오 중에 뽑아야 되니까 역시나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사 씨 일 곱하기 또 뭐가 나와? 사 씨 일. 이렇게 좀 봐야 되겠지. 알겠니? 그래서 뭐 계산 한번 해보시고.